게 아니야.
마이너스 육. 진짜 아깝다.
이 k 값은 혼자 두는 게 낫죠.
네.
얘 넘겨요. 넘겨서 뭐랑 뭐를 보는 거냐면 이엑스의 삼 제곱 마이너스 오엑스 제곱 빼기 절대값 사 엑스 플러스 일하고 k란 놈하고 요렇게 봐서 우린 얘를 그리자고. 근데 x가 절대값 있으니까 어디서 갈라? 영에서 영에서 영일 때 갈라? 그러면은 x값이 영보다 큰 것 같으면 우리 요- 요거 왼쪽 거만 그릴 거니까 함수가 뭐냐면 y는 해갖고 이엑스의 삼 제곱이고 마이너스 오엑스의 제곱이고 걍 나오면 빼기 사 엑스 플러스 일인데 일 보낼까? 데리고 있을까?
네.
보내자.
아, 이런 식으로 했네.
아니, 안 보내도 돼요. 보내지 마, 보내. 선- 선택해봐. 보내? 보내라. 왜냐면 보내면 상수, 상수가 빵이라서. 그러면 이거 보내서 이거 지워버리면 여기 그냥 빼기 일만 나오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쵸? 그러면은 얘 미분한 게 요거거든요? 그쵸? 그러면은 요때고 그럼 x가 음수일 때는 꼴랑 뭐만 바뀌냐면 x의 부호만 바뀌어요. 그쵸? 그래서 똑같은 건데 여기만 이렇게 플러스 띡 하면 되는 거 맞죠? 우리는 얘를 그려서 지금 얘랑 그 항상 어떻게? 얘는 봐봐. 요만큼 범위니까 이놈의 최소값이 딱 k 빼기 일까지 되는 건 맞죠? 괜찮아요? 그럼 해봐. 해보면은 지금 x가 양수일 때를 미분해보면 육 엑스의 제곱이고 십 엑스고 빼기 사죠. 이거 이로 묶으면 삼 엑스 제곱 나오고 오 엑스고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 맞아요? 그럼 이거 삼, 일, 이, 일 여기 아니다. 여기 일, 이에서 여기 빼기네요. 빼기 오니까. 그러면은 얘를 그려보면 삼 차 계수 양수니까 그림이 요렇게 나오고 얘가 지금 이렇게 되는 건데 그 극값이 마이너스 삼분의 일하고 이일 때죠.
네.
그럼 여기가 빼기 삼분의 일이고 이인 거 맞지? 그러면 영은 한 이 가운데 이쯤에 한 이쯤에 있겠네. 이쯤에? 이쯤에 있겠죠? 그쵸? 그러면은 영이 여기 있어서 얘는 다 그리는 게 아니고 영 오른쪽만 요렇게 그릴 거예요. 그죠? 근데 우리는 상수를 죽였으니까 얘는 빵 콤마 빵 되는 거 맞지? 이게 이 좌표가 빵 콤마 빵. 오케이? 그죠? 그러면 봐봐. 그 음수일 때도 미분해봐. x가 지금 음수일 때는 y prime이고 바뀌는 건 별로 없지만 육 엑스 그냥 쓸까요? 뭐만 바뀌어 여기서? 바뀌는 건 그냥 그 사의 부호만 바뀌는 거 맞아요?
맞아요.
사이의 부호만 바뀔 거니까 여기만 플러스면 되는 거다. 그쵸? 그러면은 이놈을 데리고 와도 이 뒤에만 플러스면 되는 거 맞죠? 이렇게. 그죠? 그러면은 인수분해가 삼, 일이고 이, 일이면 빼기 빼기면 되거든요. 그래 안 그래? 그러면 얘도 요렇게 나오는 함수인데 이거 한 다음에 붙일게요. 그러면 작은 쪽이 삼분의 이고, 그쵸? 얘가 삼분의 이고 여기가 일 되는 거 맞죠? 어? 괜찮아요?
네.
그러면 영이 한 이 왼쪽에 있거든요? 근데 얘도 빵 컴마 빵 지나죠?
네.
지금 여기가 얼마고 여기가 삼분의 이고 일이니까 빵이 한 어디 있냐면 빵이 이쯤에 있을 거 아니야.
네.
근데 얘는 빵보다 왼쪽만 여기만 그릴 거죠.
네.
둘 다 원점인 거 맞지?
맞아요.
그럼 이쁘게 그려보면 어떻게 되냐면 얘가 여기서 그냥 이렇게 내려가는 함수 나오는 거 맞아요?
네.
붙이면? 괜찮아?
네.
그래서 지금 우리는 요 형, 지워버릴까요? 지워버리면 요, 요, 아이씨, 요만큼만 나오게 되는 거 아닌가요?
네.
근데 우리 범위는 빼기 일부터 이까지만 볼 거거든? 그러면은 이까지니까 빼기 일 어디 있어? 빼기 일은 이 왼쪽에 있죠? 그럼 우리는 최소만 볼 거니까 누가 최소 후보야? 빼기 일 집어넣은 거 이 집어넣은 거죠?
빼기 네.
그쵸? 그러면은 이를 집어넣은 값이 얼마고? 이는 양수 쪽이니까 여기다 넣어야 돼, 여기다. 그다음 이는 값이 얼마예요? 시작! 얼마 나와요?
마이너스 십이.
빼기 얼마? 십이? 맞아요?
네.
이게 빼기 십이 나와요?
네.
아닌데.
아닌데. 아닌데.
아, 넘겨줘갖고 이게 십이 나, 십이 나오지 이거. 그럼 빼기 넣으면요? 빼기 넣으면? 여기다가 빼기 넣으면? 얼마 나와요? 여기 빼기 넣으면 약
마이너스 십이요.
어?
마이너스 십이.
빼기
십일.
십일? 믿어도 돼요?
네.
빼기 빼기 오 빼기 사.
어, 아닌가? 나 스승 이름.
그죠? 그러면 빼기 십일 맞죠?
네.
그럼 그래프가 지금 이쁘게 그리면 어떤 식이냐면 어 얘가 요렇게 됐다가 이렇게 가는 거죠. 그래서 제일 작은 게 어 그 이일 때 요 값이 빼기 십이가 나오는 거 맞아요?
네.
범 최소값이? 그러면은 k 빼기 일이 얘보다 밑으로 지나가야 되는데 등호 있는 거니까 그러면은 k 빼기 일이 뭐보다? K 빼기 일이 빼기 십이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는 거 맞아요? 그래서 답이 마이너스 십일이에요. 괜찮아요? 이해돼요?
네, 이해했어요.
네, 이게 십오 번이요.